추노예요. 오늘은 이십삼 일이에요. 구월 이십삼 일. 제가 한 삼 일 전인가 사 일 전에 송이를 따갖고 온 자리를 다시 왔습니다. 기억들 하시나요? 자, 인증할게요. 오늘은 이십삼 일입니다. 자, 보세요. 자, 송이입니다. 송이. 보이시죠? 자, 자, 송이. 포자는 이렇게 따갖고 또 묻어야 또 나와요. 자, 이 하얀 게 포자예요. 송이 포자. 이렇게 <clears throat> 띄갖고 묻어둬야 또 나옵니다. 갈송이 아니에요. 가을송입니다. 자, 이동할게요.